백조의 일생. 백조는 오직 새끼 위에 알을 품다가 젊은 날의 앞가슴 예쁜 털도 다 빠져버렸고 백조는 이제 갓난 새끼들 위해 멀리 고기를 잡으러 떠났다네. 그러나 그물도 낚시도 없이 입으로만 고기를 어떻게 잡나. 온갖 힘 다 기울여 간신히 고기를 하나 잡고 보니 먹음직도 하구나. 오랫동안 굶주리고 지친 엄마의 창자. 고기가 먹고 싶어 군침이 나오지만 집에 두고 온 새끼들 생각에 엄마는 그냥 가지고 집에 돌아온다네. 새끼들만 먹이고 자기 배 제대로 채우지 못한 엄마 백조. 이렇게 여러 날 동안 새끼를 키우고 나니 엄마 백조는 마를 대로 마르고 쇠약할 대로 쇠약해져 버렸다네. 그러기를 한 배, 두 배, 세 배 새끼를 몇 해를 키우고 나니 엄마 백조는 기진맥진 만신창이가 되어버렸다네. 추운 겨울 오기 전에 수만리 남쪽 나라 옮겨가 살아야 하는데 엄마 백조는 힘이 없고 어지러워 갈 수가 없다네. 엄마 백조는 새끼들 모아놓고 상냥하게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작별하기를 "얘들아, 엄마는 이곳에 남아 혼자 살 테니 너희들은 저 따뜻한 남쪽 나라에 가서 형제끼리 싸우지 말고 서로 사랑하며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들 살려무나" 거듭거듭 타일렀다네. 새끼들 떠나보낸 엄마 백조는 며칠 남지 못한 자기 생명 위하여 찬소리 홀로 맞으며 연못가 논두렁 힘없이 끼웃거리며 먹이를 찾다가 아무도 모르는 언덕 밑에서 마지막 새끼들 잘 되기만을 오직 빌고 또 빌면서 조용히 고개를 숙이고 숨을 거두었다오. 그러나 새끼들은 뒤에 남은 엄마는 생각지도 아니하고 저희끼리 깔깔대고 웃으면서 노래하고 춤추며 자기들만의 행복을 찾아서 멀리 멀리 남쪽 나라로 모두들 날아가 버렸다네. 뒤에 남은 엄마는 이미 숨진 것도 모르고서 눈을 감고 앉아있는 엄마 백조는 평생을 자식 위해 먹지 못한 텅 빈 배, 그러나 가슴은 자식 위한 사랑 한아름 가득히 안고서 만족한 미소 머금고 앉아있는 거룩한 백조 엄마의 모습이여. 이것이 아름답고 사랑 많은 백조 천사의 거룩한 일생이라오.